안녕하세요. 달빛따라 유진쌤입니다. 선생님, 오늘은 글자를 품은 그림이라는 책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책은 고학년 친구들에게 추천을 하고요. 엄마와 사이가 좋지 않은 친구들, 불만이 있는 친구들이 읽으면 좋은 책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왜냐하면 선생님이 요즘 느끼는 거는 부모의 사랑을 자식들이 알기는 참 어렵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 번씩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이 책은 그에 대한 이야기가 잘 나타나 있던 책이었습니다. 6학년 희원이는 굉장히 말이 거칠고 또 한창 사춘기 때문에 또 신경이 좀 날카로운 그런 친구로 그려지는데요. 희원이는 자기가 이렇게 거칠어진 데에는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건 바로 엄마 때문에 자기를 지키기 위해서라고 하는데요. 희원이는 한참을 계단을 걸어 올라가야지 집을 찾을 수 있는 그런 동네에서 청각 장애인 엄마랑 살아가고 있는 친구입니다. 아빠는 안 계시고 엄마랑 단둘이 사는데요. 엄마가 청각 장애인이라는 이유로 희원이가 놀림을 많이 받습니다. 학교에서도 놀림을 많이 받고 또 동네에서는 동네에서대로 희원이네를 얕잡아 보면서 희원이의 집 담벼락에다가 막 안 좋은 말을 낙서를 해놓는 그런 일들이 계속 발생을 하거든요. 자연스럽게 희원이는 그런 상황에서 자기를 지키기 위해서는 상대방에게 비수를 꽂는 말, 나를 공격하는 사람들에게 나쁜 말을 함으로써 자기를 지켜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엄마는 희원이가 그런 태도로 살아가는 것이 늘 마음이 안 좋고 또 그것을 고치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희원이 입장에서는 엄마의 그런 모습이 더 답답하게 느껴지는 거죠. 희원이 엄마는 그림을 그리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언젠가부터 그 벽에 담벼락에 낙서가 되어 있는 그거를 엄마의 그림으로 그 벽을 덮기 시작하는데요. 희원이는 사실 그렇게 그림을 그리는 엄마도 못마땅합니다. 엄마는 남들이 자기를 비난하고 욕하는 거에 일말의 어떤 대응도 하지 않는 채 그냥 그림만 그리고 있으니까요. 그림 벽화가 완성되어 갈 때쯤에 엄마가 사라집니다. 희원이는 깜짝 놀라죠. 도대체 엄마가 어디 간 거야? 하필 또 엄마랑 또 싸우고 난 다음에 그런 일이 일어나니까 희원이 마음이 더 속상하겠죠. 그러다가 우연히 거짓말처럼 그 그림 속을 들어가게 됩니다. 엄마가 그린 그 벽화에는 다양한 동물들이 있어요. 뱀도 있고 올빼미도 있고 멧돼지도 있고 들쥐들도 있거든요. 근데 그곳에 빨간색 원피스를 입은 초롱이라는 아주 작은 소녀가 있습니다. 엄마처럼 말을 못하는 아이였어요. 희원이는 본능적으로 알게 되죠. 아, 이 아이가 우리 엄마의 어린 시절의 모습이라는 것을 알게 되고 그 아이가 원하는 바를 들어주기 위해서 아이와 함께 길을 떠나게 됩니다. 아이가 찾고 있는 것은 소원꽃이라는 거였어요. 그 소원을 이루어준다는 소원꽃을 찾아서 자기의 소원을 이루고 싶은 마음이었겠죠.
그 소원꽃을 찾아서 초롱이가 빌고자 하는 소원은 무엇일까? 우리가 이제 짐작하면서 읽어볼 수 있을 텐데요. 그 소원꽃은 올빼미 바위라는 곳에 우선 가야지 찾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올빼미 바위로 가는 여정이 그려지는데요. 그 가운데 희원이는 엄마의 그림 속에 감춰졌던 그런 메시지들을 하나하나 발견하게 되는데요. 이 요소들이 선생님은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그 중에서 선생님이 기억나는 거는 그 희원이가 평소에 말을 굉장히 험하게 하잖아요. 근데 거기에서 거미줄에 덫에 걸리게 되거든요. 근데 그 거미줄 덫에 초롱이는 걸리지 않고 희원이만 그 거미줄의 덫에 걸리게 돼요. 자, 그 거미줄의 덫에 걸리는 게 무엇을 암시하냐면 엄마가 평소에 희원이가 자꾸 그런 안 좋은 말, 욕 같은 거를 사용할 때 희원아 그러지 마. 그게 결국 너한테 안 좋게 돌아올 거야 라고 말을 하는데 그 거미줄에 꽁꽁 갇힌 희원이의 모습이 딱 그거를 보여주는 거예요. 자기가 했던 말들 속에서 자기가 그 덫에서 벗어날 수 없는 그 모습을 보여주는 거. 그리고 또 이제 그 벽화 자체가 안 좋은 말로 낙서가 된 것을 덮기 위해서 그린 거였잖아요. 그래서 뱀 그림이 또 있어요. 그 뱀은 그 글자 중에 안 좋은 말을 먹고 있던 뱀이었는데 결국 그 희원이가 그 뱀한테 물리거든요. 독 안에 있던 뱀이 희원이가 그 독을 잘못 건드려서 깨지면서 뱀이 희원이를 물게 되는데요. 희원이가 결국 자기가 뱉은 말에 다시 상처를 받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또 그런 장치들이나 또 평소에 자기가 동네에서 별로 좋지 않게 봤었던 단골 아주머니가 자기에게 팥을 주면서 너가 길을 잃었을 때 이걸 요긴하게 써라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그거는 이제 여우를 만났을 때 요긴하게 쓰입니다. 희원이와 초롱이가 계속 걸어가고는 있는데 같은 자리를 계속 똑같이 맴돌고 있는 거예요. 이상하다. 그건 바로 여우의 꾀에 빠진 거죠. 이제 그때 단골 아주머니가 자기에게 건네주었던 그 팥을 이용해서 거기를 탈출하게 되는 그런 장면들이 나오는데요. 그걸 통해서 희원이는 자기가 갖고 있었던 그 아주머니에 대한 선입견, 아, 네, 겉으로만 사람을 판단하는 것이 잘못됐구나 하는 이런 것들도 또 깨닫게 되고요. 선생님 이런 장치들이 참 재미있게 느껴졌습니다. 또 의미도 있고요. 자, 결국 소원꽃을 향해서 가게 되고 이들은 소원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럼 이제 결론은 이제 소원꽃에 비는 소원이 무엇일까겠죠. 그거는 여러분들이 직접 책을 읽으면서 확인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희원이가 어린 시절에 엄마인 초롱이를 만나서 엄마의 모습을 이해하게 되고 자신의 지금의 모습을 반성하게 되는 과정을 그린 이 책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우리 부모님의 마음 또 그리고 나의 마음을 한번 돌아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유진쌤 책책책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